안녕하세요 여러분, 영어의사 알렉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승무원분들이 기내 방송을 하시면서 무조건 실수하시는 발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요즘은 승무원분들이 영어를 굉장히 잘하시죠. 발음도 다들 좋으세요. 옛날처럼 그냥 영어 지문을 한글로 써놓고 쭉 읽는 느낌이 아니라 메시지를 제대로 영어로 전달하려는 느낌을 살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. 그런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발음을 제대로 하시는 기내 방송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 이 영상에서는 그 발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. 여러분들이 비행기를 타보셨다면 비행기가 도착한 후에 물건들이 비행 중에 움직였을 수도 있으니 머리 위 선반에서 물건을 꺼낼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라는 뜻으로 방송되는 Please use caution when opening the overhead bins as items may have shifted during the flight 라는 기내 방송 들어보셨을 거예요. 이 방송은 천구백팔십칠 년경 사람들이 기내 선반에서 물건을 꺼낼 때 다치는 일이 많아지자 미국의 유나이티드 항공을 시작으로 승객들에게 선반에서 물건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위험을 알려주기 위해서 기내에서 시작한 방송입니다. 요즘은 거의 모든 항공사에서 승객들에게 비슷한 주의를 주고 있죠. 이 문장에서 굉장히 별거 없어 보이는 이 bins라는 단어가 승무원분들이 가장 많이 발음을 실수하시는 단어입니다. 이 실수라는 거는 원래 영어 발음과 소리를 다르게 내서 다른 뜻으로 들리거나 아예 이해가 안 되는 발음을 말합니다. 이 발음을 대부분의 승무원분들은 그냥 beans라고 발음하세요. 아니면은 완전히 다른 발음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. 근데 beans라고 발음을 하면은 콩을 뜻하는 beans와 발음이 더 비슷합니다. 이 bins의 짧은 I 발음은 한국어에는 없는 발음이에요. 그냥 편의를 위해서 한국에서는 이 발음이라고 가르치는데 사실은 이와 에의 중간에 있는 우리가 익숙하지 않고 한국어에는 없는 그런 발음입니다. 이런 이유 때문에 많은 한국 분들이 이 발음을 실수하시고 영어를 어렵지 않게 구사하는 승무원분들도 제대로 발음하시는 분들을 한두 분 빼고는 못 뵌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이 bins에 들어있는 짧은 I 발음 연습할 수 있는 연습 가이드 영상 링크 제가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찾아가셔서 반복해서 연습하시면은 이 발음 습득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많은 분들이 발음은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충분히 가능합니다. 닥터 하우스를 연기했던 휴 레리는 영국 사람이지만 극중에서는 완벽한 미국 발음을 구사하고 한국 분들이 많이 보시는 Kim's Convenience에서 아빠 역할을 하시는 한국계 캐나다인 폴 선영이 씨는 한국어를 전혀 못하는 원어민이지만 극중에서 한국 액센트를 넣어서 영어를 구사하고 계시죠. 그리고 저도 영포자 상태에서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한국 나이 열아홉 살 때 미국으로 갔지만 미국 표준 발음에 가까운 영어를 구사하고 있죠. 여러분들 발음을 더 좋게 하고 싶으시면 올바른 가이드를 따라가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. 각 영어 발음을 익히기 위해서는 쉐도잉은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인식하시고 영어에 존재하는 사십사 개 정도의 발음 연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짧은 I 발음 연습하고 싶으시면 제 댓글을 참조하세요.
영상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